Oh shit. Here we go again.
もう
한 번씩만.
もう
이 새끼야, 네가 나를 알면 얼마나 알아? 어?
やかましい、鬱陶しいぞこのアマ。
미친 새끼 지랄로 져버렸네. 걸리면 뒤지는겨.
I hate gravity! Oh, motherfucker!
キングクリムゾン。
뭐야? 걸리면은 뒤지는겨.
Come on, assholes!
Two hours
From me. And now I'm gonna make you pay!
次は貴様だ。
에이, 씨발!
お前は今までロバートの枚数を覚えているのか。
No! What the fuck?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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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몰라요.
Get him, boys. He never understood a thing. What the fuck?
私はど、どこに。
Oh, motherfucker!
새끼가 진짜!
Get the fuck down!
무슨 잠깐.
My God! 야, 이 씨발년아!
鬱陶しいぞこのアマ。
Eat this! Zanetsu Sword!
時は動き出す。
아니, 그것만 저기하고 땅굴을 판 거냐?
내가 간첩이냐? 땅굴을 파.
꼴 따지 말고 이거나 먹어라! 뭐가 꼴 따는 거냐? 이야!
잠깐.
멍청한 놈이구만. 이놈아, 공격할 때를 봐가면서 공격해라. 이놈은 내 그렇게도 모르고 있냐?
俺のそばに近寄るな。